이십일 대 국회 회기 만료를 앞두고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원전 지역 주민들은 여기에 더해 특별법안 내용 중 독소 조항이 있다며 삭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박진영 기자입니다.
원전 생태계 복원을 내세운 윤석열 정부가 고준위 특별법 제정을 국회에 거듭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원전 가동과 함께 늘고 있는 고준위 핵폐기물이 조만간 포화 상태에 이를 것으로 예측돼 저장시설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원전 산업계는 우리나라가
이에 정부와 원전 관계자, 원전 지역 주민들은 한 목소리로 고준위 특별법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취지와 목적을 생각해 본다면 정치적.
지금까지 발생한 사용 핵연료는 그저 쌓여만 가고 있어서 불과 몇 년 후인 이천삼십 년부터는 원전 내 저장시설이 순차적으로 포화되고 말 것이다.
경주 시민들은 이 자리에서 한 가지를 더 요구했습니다. 현재 국회에 계류된 고준위 특별법안 세 건 모두 원전 내 저장시설을 설치할 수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 조항을 삭제하라는 겁니다. 특별법안은 방폐장 건설 전까지 폐기물을 안전하게 보관하자는 취지지만 주민들은 원전 지역의 핵 폐기물을 영구 보관하는 근거가 될 독소 조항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가져가려는 곳도 없고 유치할 곳도 없는데 결국은 계속 이 부지 안에 자손 대대로 이게 남아있는 거, 그런 거에 대해서 저희들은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정부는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아홉 차례에 걸쳐 방폐장 터 선정에 나섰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주민들이 동의하기 힘들고요. 또 주민들과의 공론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차제에 다시 아마 시민들과 또 주민들과 공론을 통해서.
고준위 특별법안의 신속한 처리와 함께 원전 지역 주민 불안을 해소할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진영입니다.